안녕하세요. 저는 사랑 하나 믿었다가 커다란 배신감을 알게 된 삼십 대 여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랑을 믿으시나요? 전 이제 절대 사랑을 믿지 않게 되었습니다. 저는 가족도 잃고 사랑도 잃고 모든 것을 다 잃게 되었거든요. 제게 일어난 기막힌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삼 년 정도 연애를 하고 난 이후 결혼에 골인하였습니다. 연애를 하는 내내 여자 문제도 단 하나도 없었고 저와 남편은 너무 잘 맞았어요. 식습관도 생각도 사상도 무엇 하나 다른 것들이 없었어요. 당연히 제가 좋아하면 남편도 좋아하는 것이었고 남편이 싫어하는 것은 제가 싫어하는 것이란 공식이 정말 두드러졌던 커플이었거든요. 남편과 저는 그렇게 삼 년이 넘는 시간을 열심히 사랑했습니다. 서로 괜찮은 직종에 종사하고 있어서 형편도 비슷했고 집안끼리도 잘 맞았어요. 연애를 하는 내내 단 한 번도 큰 소리치며 싸운 적도 없었죠. 그래서 어쩌면 제게 이번 일이 더 커다란 충격으로 다가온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게는 저보다 세 살 정도가 어린 사촌 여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저희 부모님께서 어렵게 가진 외동딸이라 밑으로 동생이 없거든요. 엄마에게는 언니가 하나 있고 사촌 여동생은 그 집 딸입니다. 저희는 나이 터울이 꽤 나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친자매처럼 자랐어요. 여동생과 함께 어디를 가거나 그러면 이란성 쌍둥이냐고 종종 질문을 받기도 하죠. 저는 사촌 여동생을 무척이나 사랑했습니다. 이게 형제 또는 남매와 다른 것이 자매들의 사이가 무척이나 끈끈해요. 아무래도 둘 다 같은 여자이기 때문에 서로 공유하는 비밀 같은 것들도 엄청 많기도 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게다가 저와 사촌 여동생은 사이가 무척이나 좋았어요. 함께 나고 자란 동네도 같았습니다. 저희 엄마랑 이모가 같은 아파트 단지에 다른 동에 살았거든요. 그래서 학창시절에도 매일 쌍둥이처럼 붙어 다녔죠. 사촌 여동생 또한 절 무척이나 잘 따랐고 말이에요. 제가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서 당연히 제 남자친구도 제 사촌 여동생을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제 남자친구도 제 사촌 여동생도 서로에게 예의 바르게 굴었고 두 사람 모두 빠르게 친해지기 시작했어요. 전 그런 것들이 무척이나 좋았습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고 있는 가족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가깝게 지낸다는 것은 제 로망 중 하나였거든요. 하지만 제가 만일 과거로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전 이렇게 두 사람을 각자 처음 소개시켜줬던 날로 돌아가서 두 사람을 절대 만나지 못하게 했을 겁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여러분들은 무슨 말인지 잘 아시겠죠?
전 남편의 불륜으로 인해 지금까지도 고통을 크게 받고 있습니다. 연애 시절에도 여자 문제로 속을 썩였던 사람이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남편은 생전 그런 기미도 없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불륜을 터뜨린 상대가 바로 제 사촌 여동생이었습니다. 제 반쪽과도 같은 그런 분신 같은 존재였던 그 사촌 여동생과 말이에요. 제가 그 비극적인 사건을 목격하기 몇 달 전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남편은 결혼과 동시에 구미에서 살림을 차리게 되었어요. 남편의 직장이 구미 쪽에 있었거든요. 남편의 이직보다는 제 이직이 더 쉽고 빨랐기 때문에 제가 옮기는 것으로 했습니다. 삼 년을 넘게 만나면서 대부분의 기간이 장거리 연애이긴 했지만 일주일에 주말은 무조건 붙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별로 장거리라는 기분은 안 느껴졌었어요. 어찌되었든 이직에 성공하고 구미에서 저와 남편이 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남편 둘 다 연고도 없는 경상도에서 생활을 하려니 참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어요. 저랑 남편 둘 다 서울 사람이거든요. 그렇게 일 년 정도 서로에게 의지하고 기대면서 버팀목도 되어주면서 신혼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연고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을 정도로 저와 남편은 둘이서 매일 지지고 볶고 알콩달콩 지내는 재미에 흠뻑 빠져 있었어요. 그렇게 저희가 결혼한 지 약 일 년 반 정도가 되었을 때 사촌 여동생의 취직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공교롭게도 구미에서 일을 하게 된 것이었죠. 저는 정말 뛸 듯이 기뻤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촌 여동생이 저와 가까운 곳에 살 수 있을 거란 사실에 마냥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촌 여동생이 사는 곳도 저희 부부가 살고 있는 신혼집 근처로 얻었더군요. 이모랑 이모부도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입을 모아 한마음 한뜻으로 잘 되었다고 해주셨어요. 그래도 언니랑 같이 있어서 안심이 된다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사촌 여동생이 입주할 집에 리모델링 공사업체의 잘못으로 공사기간이 연장이 되어버렸고 사촌 여동생이 약 두 달이란 시간 동안 잠잘 곳을 빌려야 했습니다. 저는 선뜻 우리 집에서 두 달만 신세를 지라고 했어요. 남편에게는 제가 말해두겠다고 하면서요. 그런데 생각보다 남편의 반응이 너무 싸늘했습니다. 우린 신혼부부인데 왜 그걸 마음대로 정하냐? 뭐 그런 식의 반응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얼굴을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사정을 들어보니 딱한데 두 달만 봐주자고 제가 갖은 애교를 부리고 남편을 오구오구 달래면서 저희 집에 머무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참, 과거에 제 멱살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이미 수천 번, 아니 수만 번은 잡았을 거예요. 사촌 여동생도 신혼부부의 알콩달콩을 방해했다는 생각이 들었는지 처음에는 회사 일이 바쁘고 피곤하다는 이유를 대면서 집에 들어오기만 하면 바로 씻고 잠을 잤습니다. 저는 그렇게 눈치를 보는 여동생이 참 짠했어요. 제 남편도 저와 비슷하게 여겼던 것인지 사촌 여동생이 일주일 정도를 그랬는데 그 이후부터는 함께 어울렸습니다. 처제 오면 같이 먹자 하면서 밥도 함께 먹었고, 처제 축구 보자 하면서 함께 티비를 보기 시작했죠. 전 바보 멍청이처럼 그 모습을 아주 흐뭇하게 보면서 설거지나 했었네요. 그렇게 사촌 여동생과 셋이서 지내는 시간이 한 달이 지나가면서 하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정말 모두 다 잘 맞는데 딱 하나 안 맞는 것이 있단 사실을 말이에요. 그리고 그건 바로 취미생활이었습니다. 저와 남편 둘 다 장거리 연애를 하기도 했고 결혼 초에는 신혼 분위기를 내느라 둘이서 꼭 붙어 있어서 몰랐는데 취미의 취향이 정말 극과 극이더라고요. 저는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그림 그리기, 뜨개질 이렇게 조금 정적인 활동을 좋아하는 반면에 남편은 사회인 축구, 사회인 야구, 레저 스포츠 이렇게 엄청 동적이고 활동적인 것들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과 사촌 여동생의 취향은 꼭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게 아마 불륜의 씨앗이 되었던 것 같아요. 처음엔 저도 당연히 두 사람과 함께하고 싶어서 취미 활동을 따라간 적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저는 두 사람과 갔다 오기만 하면 온몸의 근육이 비명을 지르고 몸살이 나기도 하니까 사람이 잘 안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두 사람이 저를 두고 둘이서만 취미 활동을 몇 번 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때쯤에 사촌 여동생네 집이 리모델링이 끝났고 사촌 여동생은 본인의 집으로 입주를 하게 되었어요. 남편은 내심 아쉬워하는 내색이었죠. 제가 장난스럽게 여보, 아쉬워? 하니까 남편은 아쉽지. 근데 여보가 더 좋지. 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 저는 사촌 여동생이 저희 집을 떠났기 때문에 저는 다시 우리 두 사람이 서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질 줄 알았어요. 사촌 여동생이 오기 전까지 즐겼던 그 신혼생활을 할 줄 알았죠. 그런데 남편의 태도가 조금 미묘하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취미생활을 하기 시작하니 너무 즐겁고 재미있으니 개인 생활을 조금만 존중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남편의 태도에 조금 놀라서 흠칫하는 티를 내게 되었더니 남편이 저를 꼭 안아주면서 우리도 이렇게 하나하나 맞춰가는 거지. 일주일에 딱 하루만 양보해줘. 응? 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말을 듣고 보니 칠 일 중에 하루만 양보해달라는 거니까 납득이 또 되었어요. 알겠다고 했고 그렇게 주말 중 하루는 남편이 온전히 취미생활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도 남자가 사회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이해했거든요. 저도 직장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건전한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날리겠다는데 말릴 이유도 없죠. 그런데 남편은 점점 변해갔습니다. 처음엔 약속대로 일주일에 단 하루였지만 어느새 취미생활이 남편의 일주일 내내를 차지하게 되었어요. 집에 와서 누구랑 카톡을 하냐고 물어보면 함께 사회인 축구하는 단톡이다. 사회인 야구단 단톡이다. 레저스포츠 동아리 단톡이다. 맨날 울리는 카톡 알림에 저랑 남편 사이의 말수도 줄어들기 시작했죠. 제가 아무리 말을 해도 남편이 휴대폰에 정신이 팔려서 제 말에 대꾸를 해주지 않았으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대화를 많이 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렇게 실컷 자기 취미생활 친구들과 연락을 주고받고 나면 밤 열한 시는 거뜬했고 그때 되면 피곤해서 뻗어 자더라고요. 결혼하고 나면 남자는 변한다고 하는데 그게 우리 남편도 해당되는구나 싶기도 하고 벌써 내가 질린 건가 걱정되기도 하고 둘이서 시간을 보내려고도 하지 않고 사랑한다는 말을 안 들은 지도 꽤 오래된 것 같았죠. 그렇게 느끼기 시작하니까 점점 제가 남편을 잡기 시작하더라고요. 자꾸 집착하게 되는 제 자신이 너무 싫었습니다. 전 근처 사는 사촌 여동생을 찾아가서 이 사실을 많이 털어놨어요. 형부는 아닐 거다. 언니가 너무 예민해진 것 아니냐. 내가 보기엔 형부 이전이랑 별로 달라진 것도 없다. 또 이런 말을 들으니 내가 잘못한 것만 같았죠. 그런데도 제 집착은 사라지지 않고 우린 삼 년이 넘는 연애 시절에도 싸우지 않았었는데 결혼 이후 높은 언성이 종종 오가기도 했습니다. 결국 제가 먼저 지쳤고 우리 두 사람 사이의 대화도 줄어들게 되었죠. 그렇게 제가 지쳐서 관심을 조금씩 덜 가지기 시작하자 남편은 신이라도 난 듯 보란듯이 더 활개쳤어요. 그런데 그때 묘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죠. 남편은 그래도 적어도 그게 본인의 최소한의 양심이었는지 연락을 제외한 정말 진심으로 자신이 참석하는 활동은 주 일 회로 철저히 제한을 해주었어요.
그런데 그게 어느 순간부터 남편의 몸에 꽃향기 같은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 마치 씻은 것처럼 말이에요. 씻었냐고 물어보면 남편은 땀을 많이 흘려서 목욕탕에 갔다 왔다고 그렇게 얼머부리고 말았는데 남자 목욕탕에 꽃향기인 목욕용품이 있을 리가 없단 생각이 들었어요. 그 꽃향기를 세 번 맡게 되었을 때 저는 남편을 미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남편의 미행은 쉬웠습니다. 제가 화도 내지 않으니까 최소한의 경계도 하지 않더라고요. 룰루랄라 나가는 남편의 뒤를 쫓아나갔고 몰래 뒤를 밟았습니다. 제 차를 알아볼까 싶어 전날 미리 렌트카도 빌려뒀죠. 그런데 남편이 집을 떠나 도착한 곳은 사촌 여동생네 동네였어요. 처음엔 남편과 사촌 여동생이 취미생활이 너무 잘 맞아 동호회 같은 것도 같이 하나 보다 싶었는데 사촌 여동생이 남편을 보자마자 다다다다 뛰어와서 폭 안기는 것이 아니겠어요? 저는 그 길로 미행을 포기했습니다. 차마 진실을 제 손으로 파헤치는 것이 겁이 나기 시작했죠. 그날도 어김없이 남편의 몸에선 꽃향기가 났고 그 냄새가 그동안 익숙하다 익숙하다 생각했었는데 사촌 여동생의 샴푸 냄새란 사실을 알았을 때 제 심정은 차마 말로 설명이 안 될 정도입니다. 저는 마음을 강하게 먹기로 했습니다. 다음 주 주말을 기다렸고 남편에게 저는 잠시 친정에 사정이 생겼다고 했어요. 그래서 금요일 밤에 바로 올라가 봐야 할 것 같고 일요일에 내려올 수 있을 것 같다고 떡밥을 뿌렸죠. 남편은 애써 참는다는 듯 그래? 무슨 일 있으시대? 라고 태연하게 물어보는 듯 했지만 웃음기를 감추진 못하더군요. 저도 수년 동안 남편을 보고 살았으니 당연히 알 수밖에요. 아, 모르겠어. 일단 나만 잠시 올라오라는 것 보니까 당신한텐 나중에 말할 건가 보지 뭐. 나도 걱정되네. 라고 대답하며 얼버무렸어요. 저는 그것이 제가 주는 기회였습니다. 당연히 친정에 무슨 일도 없었습니다. 저는 친정에 올라가지도 않을 거였죠. 제가 뿌린 밑밥에 제발 사촌 여동생과 남편이 걸려들지 않기를 바라고 또 바랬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밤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살던 아파트는 지하 주차장이 따로 없고 지상에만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날 하루 렌트카를 하나 빌려서 지상 주차장에서 죽치고 기다렸어요. 반차를 내고 일찍 도착해서 말이죠. 퇴근 시간이 되니 남편이 주차를 하고 집으로 올라가더군요. 그리고 한 시간이 지나고 두 시간이 지나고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새벽 한 시가 다 되어가도록 사촌 여동생의 그림자는 보이지 않았어요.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가슴을 쓸어내렸고 그냥 집에 가서 잠을 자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차에서 내리려던 그 순간 익숙한 실루엣이 보였고 그건 사촌 여동생이었습니다. 저는 진정이 되질 않았어요. 사촌 여동생이 무슨 볼일이 있을 거란 횡복회로를 돌리며 두 시간이 넘도록 기다렸지만 사촌 여동생은 나오질 않았습니다. 저는 결심을 해야 했고 결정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전 집으로 들어가기로 결정했어요. 현관문 너머로 들리는 소리부터 심상치 않았고 제 두 눈엔 눈물이 가득했어요. 덜덜 떨리는 손을 애써 부여잡으며 후다닥 비밀번호를 치고 문을 벌컥 열었습니다. 그들이 아무런 대응도 못하게 아주 재빠르게요. 그런데 거실에 펼쳐진 풍경은 <laughs> 여기저기 흩어진 옷들에 꼴에 축하 파티라도 한 것인지 케이크에 와인까지 말 같지도 않은 모습으로 얼어붙은 두 사람을 보면서 휴대폰을 열어서 사진을 찰칵찰칵 찍었습니다. 그리고 기억이 나질 않았고 주위에서 들려오는 고함과 울음소리에 애써 정신을 차려보니 너무 큰 충격에 혼절을 했더라고요. 남편과 사촌 여동생이 제 양쪽 팔다리를 주물거리면서 정신 차리라고 하면서 엉엉 우는데 모든 세간살이를 다 집어던지면서 난동을 부렸고 소리쳤어요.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런 식으로 대하냐고 말이에요. 옆집 주민의 신고로 경찰이 신고하고 나서야 제 소동은 진압이 되었고 양가에 알렸습니다. 새벽에 잘하는 짓거리였죠. 제 친정, 시댁, 이모네 세 가족이 전부 저희 집으로 소환되었고 그 시간이 아침 일곱 시였을 겁니다. 아침에 현관문이 열리며 난장판이 된 우리 집에 세 가족이 도착했습니다. 이모와 이모부는 사촌 여동생을 보며 제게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저는 거기서 두 사람을 찍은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모는 쓰러졌고 그런 이모를 받으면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 엄마에게도 보여줬어요. 이모부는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사진을 보다가 불륜이란 사실이 빼도 박도 안 되는 사진을 보며 눈물을 흘리셨죠. 자신이 딸을 잘못 키웠다고 말이에요. 저희 부모님도 화가 나셨습니다. 사촌 여동생에게 당신들이 어떻게 해줬는데 이렇게 배신을 하냐고 화를 냈죠. 시댁도 뭐 마찬가지였겠죠. 이모도 이모부도 시댁 어른들도 제게 미안하다고 사과하셨습니다. 본인들이 자식을 잘못 키운 죄라고 하시면서요.
그게 그렇게 끝날 일이 아니잖아요. 전 됐으니까 각자 자식들 챙겨서 당장 나가라고 했습니다. 소송을 할 거라고요. 이모네 가족들에게도 말했어요. 폭행죄로 고소하고 싶으시면 하시라고. 그런데 내 심정 이해하시면 가만히 계시라고. 결국 사촌 여동생을 상대로 상간자 고소를 진행했고 위자료로 삼천만 원을 받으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이모와 이모부는 외동딸인데도 불구하고 도와주진 않으시더라고요. 자신의 여동생과 처제를 무슨 얼굴로 봐야겠냐고 하시면서 호적에서 거의 파내다시피 했다고 합니다. 저와 같은 동네에서 나고 자란 여동생의 친구들은 저와 친한 동생들도 많은데 그중 가장 촉새 같은 아이에게 제 이야기를 해주기도 했죠. 비밀로 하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이야기를 퍼뜨린 지 한 달 만에 동네 사람들한테 손가락질을 받게 되었다 하더군요. 이모와 이모부는 서둘러 이사를 떠났고 동생은 지인들에게 매장이 되었습니다. 제게 명예훼손을 걸려고 했던 것 같았는데 뭐 실패했더라고요. 저는 퍼뜨리라고 시키지 않고 비밀 유지를 해달라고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말이에요. 남편과는 결국 이혼 소송을 했습니다. 위자료로 저희가 모은 돈으로 산 집을 명의 이전 받았고 나름 깔끔히 헤어졌어요. 시간이 꽤 지났는데도 저는 아직 상처가 가시질 않아요. 저는 아무런 죄도 없는데 이런 일을 겪는 것 같아서 화가 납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다른 사람을 믿고 만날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참 콩가루 같은 이야기라 여러분들도 기가 막히시죠? 그래도 이렇게 털어놓으니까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네요. 저도 이제 모든 상처를 훌훌 털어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물론 제게 부모님을 제외하고 남은 것이 없어서 슬프지만 이겨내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